남자하고 여자는 조금 틀려요. 뭐냐면 남자는 기분으로 가고 있거든요. 기분. 그러다 보니까 남자에게는 뭐가 안 생기냐면 상처가 안 생겨요. 대신 뭐를 만들게 되냐면 자기가 살아온 가치를 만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남자는 관념의 마음을 갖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남자는 관념의 마음을 갖게 되는데 관념이라는 건 가치를 얘기해요. 즉 자기 지식이야. 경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공부했던 내용들에 대한 이 지식을 갖게 되는데 여자는 뭘 갖냐면 상처를 가져요. 즉 감정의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자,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다 보면은 상처가 쌓여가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상처가 쌓여가다 보면 어느 일정 시간을 딱 지나가게 되면은 이 상처 다 어디서 받은 거예요? 요 남자로부터 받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 시간 동안은 내가 눌러놓고 참아가면서 살아가다가 이걸 한번 표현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표현을 합니다. 표현해보니 별거 없거든? 남자에게 예전에는 많이 눌려서 살았었는데, 즉 억압을 하는 상태로 살다가 내가 한번 표현을 하기 시작을 해보니까 그 남자가 별게 아닌 거예요. 왜? 표현하면 뭐가 만들어져요? 여기 스트레스 받거든요. 남자는 스트레스 받으면 대처를 하려고 드는 게 아니라 피하려고 들어요. 대처를 하려고 들면 폭력 나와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폭력을 안 쓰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피하게 돼요. 피하게 되다 보니까 한 번 피하고 두 번 피하다 보니까 이제는 애초부터 피해요. 그러다 보니까 뭘 갖냐면 여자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나이가 어느 정도 50 넘어가고 갱년기를 넘어가게 되면은 여자들이 남성 호르몬이 많아진다. 그거는 의학적으로 뭐 다들 그렇게 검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심리학적으로 풀 때는 상처가 많다 보니까 상처가 많은 거를 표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마치 예전에 남자들이 했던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처의 표현이 많아지게 되고 남자는 피하게 되는 형태가 발생하는 거예요. 예전에 어떻게 했어요? 남자가 자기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표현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남자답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이 스트레스를 벗어나려고 여자에게 표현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여자는 뭐를 합니까? 상처를 거기서 맞받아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눌러놓다 보니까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억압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 남자는 표현을 하고 여자는 받아들이고 했던 내용이 나이가 들어가게 되니까 어떻게 바뀌냐면 여자가 표현을 하기 시작을 하고 남자는 어떻게 됩니까? 피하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즉 한 귀를 듣고 한 귀를 흘리는 거예요. 그게 마치 받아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받아지는 게 아니라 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 속이 경읽기라 그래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는 표현을 하고 남자는 피하고 하는 형태가 되다 보니까 마치 우리가 젊은 시절에 남자가 표현을 하고 여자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실질적으로 여자들은 이 상처를 표현하기 시작하면 호르몬이 변합니다. 왜? 공격 성향, 상처는 뭐예요? 치료하려고.
상처를 치료하려고 나도 모르게 표현을 하는데 그게 마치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남성다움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그게 표현이 강화되다 보면은 호르몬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 그래서 상처를 우리가 상처 치료하죠. 나이 들었는데 이 상처를 치료하게 되면은 이상하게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이, 이거는 여기 오셨던 분들이 항상 늘 하던 얘기예요. 여성 호르몬을 증가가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호르몬 때문에 그렇게 변화되는 게 아니라 상처 때문에 그렇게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얘기죠. 거꾸로 얘기를 하면은. 그래서 우리가 여자들은 대부분 이 관련되어 있는 상처 때문에 호르몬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데 아마 여기서 경험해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나이가 들었는데 원래는 굉장히 공격 성향이 강했거든요. 근데 상처가 치료되고 나니까 공격 성향은 사라지게 되고 예전에 내가 30대, 40대에 그런 원래 나의 감정 상태로 회복을 하기 시작해요. 왜? 치료가 되니까. 그러면 호르몬도 예전 상태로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